보세요. 문장은 아까 지문보다 더 짧아. 4개야. 1, 2, 3, 4 번호 매겨주시고. 자, 1번 문단 읽고 나서 어떤 거 동그라미 혹은 네모 밑줄 그어주면 좋을지 잘 볼 거예요. 같이 볼 거예요. 미래주의는 20세기 초 이탈리아 시인 마리네티의 미래주의 선언을 시작으로 화가 발라, 조각가 보치오니, 건축가 상텔리아, 음악가 루솔로 등이 참여한 전위예술 운동이다. 세원아, 여기서 한번 끊었어. 문장이 좀 길잖아. 당시 산업화에 뒤처진 이탈리아는 산업화에 대한 열망과 민족적 자존감을 고양시킬 수 있는 새로운 예술을 필요로 하였다. 이에 산업화의 특징인 속도와 운동에 주목하고 이를 예술적으로 표현하려는 미래주의가 등장하게 되었다. 도윤아, 1번 문단에서 제일 많이 나온 단어.
미래주의.
그래. 그럼 얘들아, 핵심 키워드 미래주의다. 미래주의가 어떤 애래? 미래주의 첫 번째 키워드 네모 박스 해주시고요. 무슨 운동이래? 전위예술운동, 그치? 전위예술운동 한번 밑줄. 근데 정우야, 우리 전위예술이라는 말 좀 어려운 단어라서 어휘풀이에 나와 있어. 뭐라고 나와 있어?
기존의 표현 방식을 부정하고 새로운 표현을
표현을 추구하는 예술운동. 뭐 예를 들어서 얘들아, 우리가 예술작품이라고 하면 뭔가 멋있고 아름답고 이런 거를 예술이라고 하는데 이런 전위예술들의 특징은 뭐냐면 갑자기 전시회장에 변기통 하나 갖다 놔. 갖다 놨는데 이게 예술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상한 애들 있지. 어? 저런 게 예술이라고? 할 만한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예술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들을 예술이라고 주장하는 게 전위 예술이야. 사람들의 틀을 깨는 거야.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미래주의라는 건데, 자, 미래주의는 언제 등장했대요? 네모 20세기 초에 등장했대요. 자, 왜 등장했대요? 이탈리아 사람들이 산업화에 대한 열망과 민족적 자존감을 고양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졌대요. 배경 얘기한 거예요. 지금 미래주의가 왜 나타났나? 그래서 이 예술의 특징은 뭐래? 산업화의 특성인 동그라미 뭐랑 뭐에 주목했다? 속도와 운동에 주목했다.
운동.
밑줄 그어줘. 얘들아, 이렇게 읽고 나서 31번 같은 거 내용 확인 봐봐. 뭐 지워줄 수 있나?
배경.
그래, 배경 나왔잖아. 2번 지워. 하나 더 줄 수 있어.
예술가들.
그래, 예술가들 얘기했잖아. 1번도 지워. 이렇게 그때그때 지우라니까 얘들아. 다 읽고 지우지 말고. 알겠죠? 자, 2번 문단 가볼까? 특히 미래주의 화가들은 질주하는 자동차, 사람들로 북적이는 기차역, 광란의 댄스홀, 노동자들이 일하는 공장, 이렇게 뭘 보여주는 거? 활기찬 모습 보여주는 게 특징이야, 동그라미. 산업사회의 역동적인 모습 표현의 밑줄.
그들은 대상의 움직임의 추이를 화폭에 담아냄으로써 대상의 생동감 있게 형상화하려 하였다. 이를 위해 미래주의 화가들은 시간의 흐름에 따른 대상의 움직임을, 얘들아 계속 나오는 말이 뭐냐면 시간의 흐름이다. 시간의 흐름. 쌤, 시간의 흐름 한 번밖에 안 나왔는데요. B의 추이가 시간의 흐름이에요, 여러분. 시간의 흐름에 따른 대상의 움직임을 하나의 화면에 표현하는 무슨 기법 사용했다? 동그라미? 분할주의 기법 중요하겠지, 이번 문단에서. 그래서 질주하고 있는 말의 다리는 4개가 아니라 20개다 라는 미래주의 선언의 내용은 분할주의 기법을 통해 대상의 역동성을 지향하고자 했던, 얘들아 계속 나오는 단어 또 나오지. 역동성, 역동적 이런 말. 그걸 지향하고자 했던 미래주의 화가들의 생각을 잘 드러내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번 문단의 그런 포인트는 뭐야? 자, 미래주의 예술 중에서 중요한 기법 분할주의인데, 분할주의 기법이라는 건 대상에 뭘 드러내는 게 특징이다? 역동성 드러내는 게 특징이다. 그게 끝이야. 됐지? 또 지우러 가볼까? 31번? 뭐 지울 수 있어? 그럼 3번 지워야지. 됐죠? 자, 3번 문단. 그럼 이때 분할주의 기법은 뭐냐? 19세기 사진작가 누구? 머레이 네모. 머레이의 연속 사진 촬영 기법의 영향을 받았대. 이미지 겹침, 역선, 상호 침투 같은 것들을 통해 대상의 연속적인 움직임을 효과적으로 표현했는데, 먼저 얘들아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개념 설명할 거야. 네모 이미지 겹침부터. 이미지 겹침 읽어봤을 때 특징 뭐 밑줄 그어주면 좋을까, 도윤아?
특징이요?
이미지 겹침이라는 건 뭐래?
이미지 겹침, 상호침, 뭐, 왜?
중첩.
어, 맞아. 뭐? 여러 개의 이미지 중첩 밑줄. 그러니까 뭔가 그림을 그리는데 쌤이 지우를 그릴 거야. 지우가 이렇게 앉아있는 정적인 모습을 그리는 게 아니라 난 얘가 움직이는 걸 표현하고 싶어. 그래서 지우가 이렇게 있는 거, 이렇게 있는 거, 이렇게 있는 거, 이렇게 있는 거, 이런 그림들을 여러 개를 겹쳐서 보여줘. 그럼 사람들이 그걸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서 이거, 아, 쟤가 저렇게 움직였구나. 이게 이미지 중첩인 거야. 겹침인 거야. 됐지? 마치 연속 사진처럼 화가는 움직이는 대상의 잔상을 바탕으로 시간의 흐름에 따른 대상의 움직임을 겹쳐서 나타냈다. 다음으로 힘의 선을 나타내는 역선은, 역선 네모. 자, 역선의 특징은 뭘까?
힘, 선.
선. 여러 개의 선으로 그리는 거야, 밑줄.
여러 개의 선으로 그리는 거야. 자, 그럼 이거 어떻게 그리는 거냐면 아까 우리 2번 문단에서인가 읽을 때 말의 다리는 4개가 아니라 20개다 이런 말 있었지. 자, 말을 그릴 거야. 말의 다리를 4개만 그리면 걔 그냥 말 4개가 멈춰 있는 거야. 근데 다리를 막 여러 개 이렇게 그려. 그러면 다리가 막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 그렇게 그리는 거야. 됐죠? 그게 역선이야. 자, 마지막으로 상호침투 네모. 상호침투는 대상과 대상이 겹쳐서 보이게 하는 방법인데 역선을 사용해서 대상의 모습을 나타내면 대상이 다른 대상이나 배경과 구분이 모호해지는 상호침투가 발생해서, 자, 상호침투는 왜 만들어지는 거야? 역선으로 그리면 만들어지는 거야. 그게 발생해서 사실적인 형태보다는, 얘들아, 사실적인 형태가 무슨 표시해? X 표시해. 사실적인 형태보다가 어떻게 그려진다? 왜곡된 형태로 그려진다. 동그라미 해. 이렇게 그리는 게 무슨 기법이야? 분할주의 기법이야. 됐죠? 자, 마지막 문단 4번. 기존의 전통적 회화, 서양의 회화가 대상의 고정적인 모습에 주목하여 비례, 통일, 조화 등의 아름다움의 요소로 보았다면 미래주의 회화는 움직이는 대상의 속도와 운동이라는 미적 가치에 주목하여 새로운 미의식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의의를 찾을 수 있다. 스탑! 비교해서 두 개. 전통 회화랑 미래주의 회화. 자, 전통 회화 특징은 뭐야? 얘는 고정적이야. 미래주의 회화는 뭐하는 애야? 속도와 운동이라는 걸 보여주는 애야. 그래서 이런 미래주의 운동 회화에 영향을 받은 게 누구다?
그,
체크돼 있어야지.
오.
모빌이나 모빌같이 나무나 금속으로 만들어 입체적 조형물의 운동을 보여주는 무슨 아트?
7,
Kinetic art가 얘네 영향 받았대. Kinetic art 네모해주고 영향을 제공한 건 밑줄. 어떤 건데 kinetic art가 입체적 조형물의 운동 보여준대 밑줄. 됐어? 너네 끝까지 안 읽잖아? 그럼 틀려. 뭔 말인지 알겠지? 왜 끝까지 안 읽으면 틀리냐? 자, 31번의 정답은 일단 몇 번이에요?
4번.
미래주의 회화가 발전해온 과정 없었죠? 4번입니다. 32번 보세요. 기역 보세요. 얘들아, 기역이 뭐였는데? 기역이 뭐야?
영감.
영감. 무슨 영감? 누가 누구한테 받은 영감?
누가 누구한테 받은 영감? 미래주의 회화로부터 받은 kinetic art, 그치? 미래주의가 kinetic art한테 어떤 영감 줬을까? 1번. 전통 회화 양식에서 벗어나, 애들이 1번에서 많이 틀려. 움직이는 대상이 주는 아름다움을 최초로 작품화하려는 생각. 이거 왜 틀렸을까?
최초.
최초가 틀렸지, 정우야. 왜? Kinetic art가 최초야? 미래주의가 최초야?
이게
미래주의가 최초잖아. Kinetic art가 최초 아니잖아. 그죠? 2번. 기존의 방식과 달리 미적 가치를 3차원에서 실제로 움직이는 대상을 통해 구현하는 생각. 이게 왜 맞아? 이게 답이야, 얘들아.
그, 음,
왜 답일까? 자, 미래주의 회화의 포인트는 뭐야?
아, 속도,
대상을 움직임, 속도로 표현하는 건데 kinetic art는 그건 실제로 뭐해? 만들어서 보여주잖아, 입체적으로. 그게 3차원이잖아.
네, 그쵸.
3차원이 입체라는 말이잖아, 얘들아. 근데 너네가 3차원이라는 말이 본문에 없잖아요. 이래서 틀려. 됐지? 말 바꾼다니까, 이렇게. 그래서 정답 2번이고요. 33번 가봐. 33번 틀린 사람들 바보야. 쌤이 X 표시 잘하라고 했잖아. 정답 2번이야. 왜 2번인지 니네가 얘기해봐.
사실적.
사실적인 형태 아니랬잖아. 어떤 형태로 나타난다 했어? 이렇게 그리면. 왜곡된 형태로 나타난다 했잖아. 사실적 형태 아니고. 그죠? 그런 게 보여야 된다고. 34번 어휘 물어보는 문제. 얘들아, 주목이라는 말의 의미가 자신의 의견이나 주의를 굳게 내세우는 거야?
아니,
아니죠? 5번에 이거 주목에 대한 뜻이 아니라 주장에 대한 뜻입니다. 나머지는 다 맞는 설명이에요. 어휘 틀린 사람들 답이 아닌 1번, 2번, 3번, 4번 조금이라도 헷갈린 어휘 있었으면 외워주세요. 다 필수 어휘야. 특히 지향 있죠, 여러분. 지향 뜻 뭔지 읽어봐.
어떤 목표로.
어떤 목표로 뜻이 향하여 쏠리어 향향. 얘들아, 지향의 그런 반대말 뭐야? 아, 세상에. 지, 양이야. 반대되는 말이야. 알겠지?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해외여행을 많이 다니는 것을 지향했으면 좋겠어. 무슨 뜻이야? 했으면 좋겠다, 안 했으면 좋겠다?
했으면 좋겠다.
했으면 좋겠다. 근데 나는 너네가 해외여행 가가지고 해외에서 돈 쓰는 걸 지양했으면 좋겠어라고 하면 무슨 뜻이야?
안 좋다.
안 좋다라는 거야. 이거 중요해, 얘들아. 이거 많이 나와. 됐죠? 필기. 여기까지 마무리하시고 다음 주에 5주차 지문 시간 꼭 체크하고 풀어.